속담처럼 FA는 구매가 아닙니다. 포지션 특성상 팀 전력을 대폭 바꾸는 것은 어렵다. 불펜을 통해 FA가 되고 싶다면 이미 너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이다. 불펜은 내부적으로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자원이다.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실패 사례가 너무 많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불펜의 과거 자유계약 선수 FA 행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성공했고 실패했습니다. 이제 가자. KBO FA 제도 초창기에는 다른 구단으로의 이적이 많지 않았다. 2011년부터 2011년까지 23명의 선수가 FA였습니다. 이적을 결정한 선수는 5명뿐이다. 머물기로 선택하는 동안 그중 불펜은 2014년 이적한 기아 조규제와 LG 진필중이 유일하다. 두 선수는 환경과 자금이 매우 다르지만 둘 다 실패했다. 제 전성기는 지났고 진필중 32는 KB 역사에 길이 남을 형편없는 FA다. 송진우의 자유계약 선수 FA 최고 기록이 10억 원을 넘어섰다. 지난 3년간 실적은 매우 좋았다. 이들 선수 이후 한동안 침묵했던 불펜은 10억 원을 넘어섰다. FA의 경우 2011년 시즌이 끝난 뒤 2012년 FA가 쏟아지고 있다. 2012년 자유계약 선수 FA 핵심 멤버 4명이 LG 마무리 송신영, 롯데필로 이적한다. 승조, 임경완, SK 정대현, 이승호 4개 계약 규모를 합치면 정대현의 가치는 84억 원이다. 투수가 진필중의 기록을 넘어섰다. 어떻게 보면 FA에서 SK 롯데홀로 이적한 것은 연쇄 이적이었다. 감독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정대현은 FA를 통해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렸다. SK는 시즌 말미에 롯데에서 임경완, 정대현을 영입했다. 그는 등번호 21번을 내줬고 이틀 뒤 우승이 불투명한 롯데가 다시 등번호를 가져왔다. SKES의 왼손 불펜 투수 이승호. 당시 SK 이승호의 몸 상태에 대해 확신이 없었고 불펜 출전 계획은 두 사람을 교체하는 것으로 끝나는 듯했다. 그러나 볼티모어에서는 계약을 앞둔 정대현이 메디컬 테스트에 실패해 귀국했다. 사실 처음부터 SK에 남을 가능성은 매우 낮았다. 그래서 롯데는 김성근 감독의 등번호 38번을 선택했기 때문에 정대현과 구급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 감정이 참 깊어진 것 같아요. 한편 당시 LG 사옥의 악명 높은 무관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한 한화에게 송신영이 전근됐다. 여러모로 좋음, 거주 등의 문제로 지난해 한화 송신영의 상태가 호전되지 않아 필승조에서 탈락했던 롯데의 이승호와는 다르다. 1년 만에 20인 보호명단에서 제외됐다가 NC 창단 특별임명을 받아 이적해 3년 계약을 마쳤고 그보다 덜한 정대현이 좋은 활약을 펼쳤다. 받은 돈에 비해 실망스러웠고 부상자가 너무 많아 성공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거의 없었다. 게다가 이들 4명 모두 현재 삼성의 2013년 FA 선발 코치로 활동하고 있다.
정현욱이 팀으로 이적했다. 삼성 외에 국가대표를 상징하기도 하며 국민노예라고도 불린다. 이런 별명을 갖고 있던 정현욱이 있었는데 삼성과의 의견 차이로 시장에 내놨다. 봉중근의 대체자로 필승조가 필요한 LG와 계약 기간이 만료됐다. 하지만 무료화되기 전 5시즌 동안 선수는 411명이었다. 속담처럼 FA는 구매가 아닙니다. 포지션 특성상 팀 전력을 대폭 바꾸는 것은 어렵다. 불펜을 통해 FA가 되고 싶다면 이미 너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이다. 불펜은 내부적으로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자원이다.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실패 사례가 너무 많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불펜의 과거 자유계약 선수 FA 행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성공했고 실패했습니다. 이제 가자. KBO FA 제도 초창기에는 다른 구단으로의 이적이 많지 않았다. 2011년부터 2011년까지 23명의 선수가 FA였습니다. 이적을 결정한 선수는 5명뿐이다. 머물기로 선택하는 동안 그중 불펜은 2014년 이적한 기아 조규제와 LG 진필중이 유일하다. 두 선수는 환경과 자금이 매우 다르지만 둘 다 실패했다. 제 전성기는 지났고 진필중 32는 KB 역사에 길이 남을 형편없는 FA다. 송진우의 자유계약 선수 FA 최고 기록이 10억 원을 넘어섰다. 지난 3년간 실적은 매우 좋았다. 이들 선수 이후 한동안 침묵했던 불펜은 10억 원을 넘어섰다. FA의 경우 2011년 시즌이 끝난 뒤 2012년 FA가 쏟아지고 있다. 2012년 자유계약 선수 FA 핵심 멤버 4명이 LG 마무리 송신영, 롯데필로 이적한다. 승조, 임경완, SK 정대현, 이승호 4개 계약 규모를 합치면 정대현의 가치는 84억 원이다. 투수가 진필중의 기록을 넘어섰다. 어떻게 보면 FA에서 SK 롯데홀로 이적한 것은 연쇄 이적이었다. 감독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정대현은 FA를 통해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렸다. SK는 시즌 말미에 롯데에서 임경완, 정대현을 영입했다. 그는 등번호 21번을 내줬고 이틀 뒤 우승이 불투명한 롯데가 다시 등번호를 가져왔다. SKES의 왼손 불펜 투수 이승호. 당시 SK 이승호의 몸 상태에 대해 확신이 없었고 불펜 출전 계획은 두 사람을 교체하는 것으로 끝나는 듯했다. 그러나 볼티모어에서는 계약을 앞둔 정대현이 메디컬 테스트에 실패해 귀국했다. 사실 처음부터 SK에 남을 가능성은 매우 낮았다. 그래서 롯데는 김성근 감독의 등번호 38번을 선택했기 때문에 정대현과 구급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
감정이 참 깊어진 것 같아요. 한편 당시 LG 사옥의 악명 높은 무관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한 한화에게 송신영이 전근됐다. 여러모로 좋음, 거주 등의 문제로 지난해 한화 송신영의 상태가 호전되지 않아 필승조에서 탈락했던 롯데의 이승우와는 다르다. 1년 만에 20인 보호명단에서 제외됐다가 NC 창단 특별임명을 받아 이적해 3년 계약을 마쳤고 그보다 덜한 정대현이 좋은 활약을 펼쳤다. 받은 돈에 비해 실망스러웠고 부상자가 너무 많아 성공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거의 없었다. 게다가 이들 4명 모두 현재 삼성의 2013년 FA 선발 코치로 활동하고 있다. 정현욱이 팀으로 이적했다. 삼성 외에 국가대표를 상징하기도 하며 국민노예라고도 불린다. 이런 별명을 갖고 있던 정현욱이 있었는데 삼성과의 의견 차이로 시장에 내놨다. 봉중근의 대체자로 필승조가 필요한 LG와 계약 기간이 만료됐다. 하지만 무료화되기 전 5시즌 동안 선수는 411명이었다. 이는 김상수의 유일한 계약이자 거래이다. 김상수가 공개한 기록에 따르면 그는 선수 생활 이후 유일한 이적이라고 볼 수 있다. 2020년에는 공백으로 인해 팀 내 점유율이 급락했고 가을 야구에서도 부진한 김상수에게 새로운 행보였던 키움이 위기에 처한 팀에서는 코치 선임을 더욱 시급히 요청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김상수가 직접 SK 협상 테이블을 마련해 키움에 서명을 요청했고 4라운드 2픽과 구단 인수와 함께 현금 3억을 받게 됐다. 김상수, SSG 창립 멤버 됐다 하지만 김상수 역시 FA 실패 사례다. 그는 마무리 투수로 시즌을 시작했지만 빠르게 포지션을 바꾸며 3경기에서 한 골을 넣었다. 2021 시즌에 73 2022년에는 단 8경기에만 출전했다. SSG와의 2년 보장 계약이 끝난 직후 김상수는 연장 옵션 없이 방출됐다. 그러나 그는 이제 확실한 승자로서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롯데팀, 이번 시즌 이적한 또 다른 FA 투수 이용찬이 있다. 프로 데뷔 이후 네 번째 팔꿈치 수술을 받았고 2020 시즌 마지막 출전은 지난 6월이었다. 이용찬은 이번 부상에 대한 의문으로 자유계약 선수 FA를 신청했지만 2019년 NC와 계약을 맺었다. 이후 NC 마무리 투수로 발탁돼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이번 계약은 맺지 않았다. 그가 불펜 FA를 고려해야 할지 여부는 불분명하다. 2018-19 시즌 2년 동안 풀타임 선발로 출전했고 NC 계약 조건에는 선발 투수로 출전한다는 게 있었다. 당시 마무리를 해달라고 했고 더 이상 입장을 바꾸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가까워졌다. 우규민은 1번이다. 2018년 선발 출전 후 불펜으로 이동한 이후 불펜으로 이동한 것으로 보인다. 확실히 불펜 FA는 아니다. 그런데 선발로만 계약하고 4년째 마무리 투수로 뛰고 있는 이용훈이 영상의 주제에 맞는지 궁금하다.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어떻게 생각하나요? 아무튼 이용찬 선수의 계약 후 리뷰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용찬은 언뜻 보면 총액 27억 중 13억에 달하는 옵션 계약 규모 덕분에 2년 만에 FA로 성공한 것으로 평가되지만 한 해 동안 부진한 성적을 거뒀기 때문이다. 잊혀지고 있는 중. 다음은 2023년 자유계약 선수 FA 다. 이번 시즌에는 믿음직한 투수 원종현이 투수라고 볼 수 있다. 하현을 영입할 수 있었던 이태양은 롯데가 유력하다고 생각했다. 2022년을 앞두고 원종현은 생애 첫 2점 방어율을 포함해 거의 통산 최고 시즌을 보냈다. 이후 이정후 마지막 시즌 회장직을 노리는 키움이 투수센터 자리를 맡게 된다. 직원 원종현은 베테랑으로 영입됐다. 대체 선발 투수가 될 가능성이 있는 황소로 SSG의 와이어 2와이어 우승에 크게 기여한 이태양은 SSG의 임금 부족으로 자유계약 선수 FA로 떠날 것으로 예상된다. 다른 팀의 제안을 무시하고 모자를 쓰고 홈팀으로 돌아갑니다. 대부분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전에 종료된 사례와는 달리 현재 플레이를 진행 중인 플레이어이므로 조만간 등급이 변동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원종현은 실패 직전이다. 극도로 부진한 첫 해를 보낸 후 그는 두 번의 팔꿈치 수술을 받아야 했고 올해는 복귀할 가능성이 낮으므로 올해가 38세 시즌이기 때문에 회복될 것입니다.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이지만 원종현의 2022 시즌에는 실제로 FA 로이드가 있다. 한편 이태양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